탁송 인간극장, 탁송 드라마, 탁신과 함께 가자! 따, 다같이 let's go! 아, 호이자! 네, 안녕하세요. 탁신입니다. 오늘 구월 육일 어, 토요일이고요. 어, 현재 시간은 어, 오전 여덟 시 어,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어, 인천의 어, 한 숙소고요. 어, 토요일인데 아, 집에 이제 집에 가야죠. 집에 갈 준비해야 되는데 어, 굳이 뭐 경상권 콜을 잡히면 좋겠지만 어, 어, 아니면 뭐 다른 장거리 잡히더라도 어, 오늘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어, 어제 예약은 뭐 당연히 뭐 없고요. 예, 일단 뭐, 뭐 토요일인데 일찍 콜이 나오겠냐마는 어, 혹시 모르니까 뭐 잠도 일찍 깨가 뭐 더 잠 자고 싶어도 잠이 안 옵니다. <laughs> 예, 일단 나가서 이제 콜 잡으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오늘 비가 좀 온다는데, 어, 어허, 예. 아직 어, 집이 아니시고 저처럼 복귀 못 하신 분들 어, 계신다면 어, 복귀 콜 어, 잡고 어, 집에 잘 가시도록 하시고, 어, 웬만하면 뭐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집에 갔겠지 뭐 어저께. 아, 예. 탁신 뭐, 어, 콜 잡으러 나가보겠습니다. <laughs> 언제 잡히겠노? 뭐 오전에 와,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요. 예, 일단 나가봅시다. 자, 토요일 집에 가자. 아님 말고, 자, 탁신 가자. Let's go. 예, 와, 탁신 어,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와, 비가 오나? 어, 어, 아직 안 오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바람이 좀 부네. 아, 다행이다. 당연히 뭐 아침 지금 여덟 시 약간 넘었는데 시원하겠지 뭐. 아, 예, 탁신. 아, 피곤하다. 어제 에어컨 없는 차 타가지고 아, 피곤하네요. 어, 비 내리기 시작하네. <clears throat> 예, 이동해 보겠습니다. 예, 어디 가기는 토요일은 집에 가려면은 예, 수원, 수원으로 가야죠. 아, 수원 가는데 뭐 한 시간 뭐 십 분, 이십 분 이렇게 걸릴 것 같은데, 어, 예, 일단, 일단 뭐 일단 가자. 모르겠다. 씨, 가서 보자. 오전에 콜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수원으로 고고.
예, 탁신, 어, 지하철 타고, 어, 한 시간 십 분 정도 이동해서, 어, 수원역, 어, 도착했습니다. 어, 현재 한 아홉 시 이십 분 되는데, 어, 야, 오늘 토요일이기 때문에 평일이면은, 어, 수원 뭐 브이원이나 도이치 갈 건데, 어, 토요일이기 때문에 거리를 좀 넓혀 보고, 어, 그리고 또 이동이 편한 여기 뭐 수원역에서 한번 잡아볼까 합니다. 아, 근데 콜이 언제 잡힐지 모르겠는데, 와, 그 토요일인데 근데 오늘 복귀 못하면은 진짜 뭐 탁송 접겠습니다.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진짜입니다. 그만큼 오늘, 어, 장난 안 치고, 어, 집중을 해서 경상권, 어, 일 순위 노리겠습니다. 진짜 무조건 경상권입니다. 어, 부산, 울산, 어, 창원, 김해, 양산 뭐 등등, 어, 대구도 일단 모르겠고, 일단 뭐 일단 무조건 경상권, 어, 부산, 울산, 창원, 뭐 양산, 김해, 어, 거제, 어, 십이만 원 이상, 어, 이왕이면 십삼만이면 좋겠고, 예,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못하면은 진짜 내 탁송 때려치우겠습니다. 진짜 거짓말 안 합니다. 예, 자, 수원역에서, 예, 콜 잡자. 탁신 Let's go! 모아. 예, 현재 시간 아홉 시 몇 분이고 뭐 사십 분이가, 예, 탁신 콜 잡았습니다. 역시 탁신, 역시 수원의 최강자, 역시 복귀의 신, 모아. 예, 탁신은 약속을 지킵니다. 예, 경남 창원 진해구, 예, 갑니다. 단가 십삼만 원. 근데 출발 시간이 오후 한 시인데, 아, 내가 전화해봤지. 그 뭐 안산 케이카, 어, 탁송인데, 어, 그 차가 화성 뭐 기안동인가 거기 휠 복원센터에 맡-, 맡겨놨다 하더라고요. 어, 오후 한 시 출발인데 내가 전화해봤지. 예, 그 혹시 오후 한 시 가, 뭐 제네시스 차량 가져갈 기사인데 뭐, 아, 안 그래도 제가 전화 드리려 했는데 지금부터 언제든지 오셔도 됩니다. 모아, 역시 탁신 모아. 자, 일단 차차 들어갑니다. Let's go. 호이자.
예, 여기 어, 수원역에서 버스 타고 뭐, 이, 뭐 이십 분도 안 걸리노? 아, 십, 십칠, 팔 분 걸리나? 아, 여기 뭐, 뭐 기안 일통이가 뭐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여기 도착했고요. 여기서 행군 오 분 하면 어, 차량 공업사 어, 휠 복원센터가 있는데, 와, 원래 한 시 출발인데 씨발, 야, 혹시나 전화해봤지. 그 복원센터 전화번호 어, 줘가지고, 와, 이거 혹시나가 진짜 역시나 됐다. 와, 진짜 씨발 재수네. 와, 한 시 이후에 출발했으면 뭐 가면 뭐 씨발 뭐 여시 이래 될 낀데. 야, 일단 예, 가서 차 찾고 영상 키겠습니다. 자, 가자. 와, 창원으로. 예, 창원 진해인데 일단은 뭐 착지도 괜찮습니다. 터미널 가깝고. 고고. 와. 예, 탁신 차 찾았습니다. 와, 차량은 어, 제네시스 지 팔십. 야, 따 오랜만에 뭐 편안한 차 타네. 와, 요즘에 지 팔십 한 번도 안 걸렸는데. 모아, 예, 갑니다. 역시 탁신. 예, 와, 약속 지켰습니다. 와, 씨발, 괜히 이상한 말 뭐 복귀 못하면 탁송 접느니 뭐 이런 말 했다 큰일 날 뻔했네. 와, 야, 그래도 예, 한 시 이후 출발 거, 어, 열 시 뭐 좀 지나서 가네요. 예. 자, 가자. 어, 어, 당연히 요, 요거 뭐 케이카, 예, 예, 홈 서비스입니다. 케이카 홈 서비스. 어, 서류 해소, 해소해가지고, 어, 내일 등기 보내면 되고요. 어, 내일이 난다. 월요일 등기 보내면 되고. 예, 자, 가자. 탁신. 예, 수원에서 창원 단가 십삼만 원. 소요시간 어, 뭐 한 네 시간 뭐 좀 늦게 걸리겠네요. 뭐 굳이 빨리 갈 필요 없습니다. 아니다. 가면 뭐 세 시 안에 도착하면은 혹시 부산 가는 거나, 아, 토요일인데 뭐 이상한 생각 하지 말자. 예, 도착하면 근처에 터미널이 있어가지고 어, 부산 사상 터미널까지 뭐 삼십 분이면 갑니다. <laughs> 뭐, 나이스 샷. 예, 일단 가자. 예, 수원에서 창원으로 Let's go! 와. 예, 탁신, 어, 창원 머시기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아, 손님 전화 와가지고 원래 다섯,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씨, 어, 원래 다섯 시 이후로 받기로 돼 있다는데 씨, 도착하면 세 시도 안 되는데. <laughs> 그래, 와, 그래가 예, 예, 예 하니까는 어, 회사로 좀 가져오면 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회사가 어디신데요? 그러니까 착지 변경됐습니다. 예, 창원 진해에서 어, 창원 뭐 성산구 어, 창원 시내로 갑니다. 무슨 어딘지 모르겠네. 자기 회사로 가는데 어, 거기가 버스 정류장 정류소 더 가깝네. 와, 예, 버스 타고 오 분만 가면 되고요. <laughs> 아, 거기서 어, 사상 가는 버스 어, 십 분 십오 분마다 한 대씩 있습니다. 어, 한 사상까지 가는데 삼십오 분밖에 안 걸립니다. 어, 편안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가서 어, 콜 상황을 한번 보고 어, 뭐 탈만한 거 있으면 타겠습니다.
약 팔백 미터 앞 평균 시속 삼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어, 만약에 도착했을 때 어, 버스 표 끊기 전까지 콜 안 된다면 바로 일단 사상으로 어, 택일 생각입니다. 어, 사상 가면 뭐 네 시나 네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예, 일단 뭐 계속 가봅시다. 제 모아, 예, 수원에서, 예, 수원역에서 이렇게 복귀콜 잡고, 어, 한 시 출발 거를, 어, 거의 뭐 열 시에 출발하는 탁신입니다. <laughs> 와, 역시 아침 일찍, 어, 인천에서 이동한 게 신의 한 수입니다. 예. 콜신께서 탁신을, 어, 버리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탁신 화이팅! 계속 let's go! 오늘 토요일이니까, 어, 멀리 가시는 분들, 어, 복귀 기원합니다. 자, 가자! Go go! 와! 와, 지금 천안 정도 왔는데 뭐 차가 안 가노? 와일로 뭐 사고 난 거가 씨발 뭐고. 아, 어차피 뭐 빨리 가봐야 뭐 콜도 없고 뭐 집에 가는 거 갈 것 같은데. 아, 토요일날 또 어디키 나오노? 아, 또 김여사들하고 뭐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 분들, 아, 많이 나와가지고 뭐 앞에 또 사고 낸 거 아이가? 아, 운전 못하면 좀 나오지 맙시다. 계속 go go. 배고프다 씨. 어, 다 되라. 아이고 허리야, 허리야. 예, 와, 한 방에 갈라 했는데, 아, 배도 너무 고프고, 어, 우리 뭐 단톡방에, 어, 계신 분이, 어, 어, 밥 한 개 사 먹으라 해가지고, 어, 후원금, 어, 만원 보내주셔가지고 뭐 하나 먹고 가, 가기로 했습니다. 어, 예, 어, 탁신, 어, 유튜브 채널 탁송의신 채널 밑 제목 밑에, 어, 후원 계좌 있으니까, 어, 후원해 주실 분들 후원해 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아무도 안 해준다. <laughs> 와, 예, 예, 후원금, 어, 탁신 영상 제작에, 어, 보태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어, 탁송의신 채널 회원, 어, 많이들 가입 부탁드립니다. 지금 열세 명밖에 없다. 씨발. 예, 초보 삼천구백구십 원, 어, 중수 육천구백구십 원, 뭐 고수 탁신 이, 이렇게 등급이 있고요. 어, 삼천구백구십 원 하, 하루에 백삼십 원밖에 안 합니다. 예. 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다거나 재밌게 보고 계신다면, 어, 많은 회원 가입, 어, 부탁드립니다. 뭐 먹고, 뭐 하나 먹고 집에 가자. 모아. 아, 뭐 먹고 소세지 먹을까? 뭐고 이거. 와, 이 닭꼬치 맛있겠네. 이 닭꼬치 한 개 얼마 하는데요?
꼬지는 오천오백 원이에요.
어, 예, 하나 주세요.
치킨. 하나 드릴까요? 예. 어, 고객님 일주일 있어요.
어, 예. 어. 와, 닭꼬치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네요. 예, 후원, 후원 만원 해주신, 어, 구독자님 감사드립니다. 예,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주말에는 수원 가면은 어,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와. 근데 콜 못, 자기가 콜을 못 잡으면 집에 못 갑니다. 아시겠죠? 와. 야, 이거 맞아 먹고, 예, 창원 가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 계속 창원으로 Let's go! 와. 예, 탁신, 어, 예, 창원 뭐 도착했습니다. 여기 뭐 착지가 변경돼 가지고 손님 집에 오면 자기 없다고 자기 회사로 오라 해가지고 여기 한화 뭔데 뭐 돈도 잘 버는데 뭐 팁도 안 주네. 아, 예, 케이카는 팁도 안 줍니다. 예, 손님한테 뭐 이렇게 서류 작성 다 하고요. 어, 이렇게 케이카, 어, 어, 서류 회수해서, 어, 내일 토요일이니까 월요일 날, 어, 빠른 등기 보내시면 됩니다. 예, 일단 뭐 어떻게 해야 되노? 예, 뭐 집에 가야지 뭐 콜도 없는데, 어, 혹시 모르니까 콜 한번 볼까? 예, 일단 뭐, 어, 변동사항이나, 어, 뭐 생기면 다시 영-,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어, 오후 세 시 한 십 분인데, 아, 뭐 콜 없는데 못 자노. 예, 잠시 후에 다시 영상 키겠습니다. 야, 나이스 샷! 와, 일단, 일단 복귀다. 와, 호이자. 예, 탁신 여기 어디고? 예, 아, 부산 사상터미널, 어, 삼십 분 만에, 어, 도착했습니다. 금방 오네. 아, 예, 오늘 토요일인데 로또 사러 가야 되는데 이 근처에 로또 파는 데가 있나 모르겠네. 예, 탁신 오늘 로또 추천 번호, 어, 저번 주부터 밀고 있는 번호 칠 번, 어, 오늘 나옵니다. 예, 아, 나온 말고, 아, 예, 담배 한 대 피고 집에 가겠습니다. 내일은 뭐, 아, 콜이 있겠나? 뭐, 콜 오전에 있으면 하고 아니면 내일 뭐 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직 복귀 못 하신 분들, 어, 빨리 복귀하시고요. 예, 탁신 집에 갑니다. 예, 이상 탁신이었습니다. 예, 수원에 토요일 날 오면 수원 가면 집에 보내줍니다. 한번 가보세요. 어, <laughs> 다이 하면 책임 못 진다. Let's go! <laughs> 모아.